가자.
빠이빠이다 이제.
빨리 주세요.
어? 차키야? 응.
친구가 있어.
이런 거 줬는다고?
차키 주세요. 친구 올게.
어. 곰팡이가 어마어마했었구만. 아, 우리 첫 신혼집이었는데 이렇게 또 끝이 나는구만. 또 끝이 나는구만. 우리 집 안방이었는데 잘 살았다. 잘 살았어. 아, 이놈의 보일러 때문에 말썽이 많았지. 에어컨은 기부하고 갑니다. 다음 세입자가 잘 쓰세요. 오, 요거는 나중에 가지러 와야지. 이렇게 보니까 넓네. 넓어. 이렇게 보니까 넓어. 202호. 야, 여기도 곰팡이 장난이 아니었었구나. 우리 집 작은 방. 옷방. 아, 내가 또 이런 거 다 붙이고 일일이, 응? 그렇게 했는데. 아, 저 보일러. 아, 집주인이랑 엄청 싸웠던 보일러. 돈을 안 주고 그래, 남의 거를. 잘 살고 갑니다.